아버지, 요즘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또 말씀 가운데 있을 때 나의 더러움들이 조명이 되고 또 그것들을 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좋습니다. 내가 속히 깨끗하게 되어서 나의 심장에 예수 심장으로 회복이 되어지는, 그래서 심장으로 아버지와 소통하고 교통하는 그런 매일의 일상을 사모합니다. 오늘 좀 일적인 것 때문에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했지만 매일의 삶이 예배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앞에 살아가겠습니다. 말씀의 눈을 열어주시고 말씀으로 또 여백이나 배군을 할 때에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그 마음을 나에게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아버지께서 나를 만드셨을 때 축복을 하셨던 것처럼 나에게 그 주신 그 복, 바라크, 아버지 의지할 수 있는 복, 아버지께 무릎 꿇을 수 있는 복, 그 복을 매일 누리는 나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. 오늘의 하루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앞에 드립니다. 받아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